스티븐 스트레인지, 닥터 스트레인지입니다. Hit point는 십입니다. 의무 카드를 한쪽에 둡니다. 네메시스 세트도 한쪽에 둡니다. 플레이어 deck을 shuffle합니다. 아이덴티티 특정 카드 열다섯 장, pre-built deck은 protection이고요. 그리고 기본 카드를 함께 넣고 섞습니다. 빌런은 노먼 오스본, 그린 고블린인데요. Standard mode여서 세 번째 스테이지는 빼고 합니다. 빌런의 hit point는 십사입니다. 조우 deck을 만듭니다. 위험한 사업, Running Interference, Standard 세트, 모의 setup을 합니다. 범죄기업 환경카드를 플레이에 놓습니다. 범죄기업은 악명 카운터 두 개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주요 모의, 적대적 인수. 노먼 오스본은 스타크 인더스트리즈의 지사를 인수할 모의를 하고 이사회를 연다.
조우 deck을 shuffle합니다. 한쪽에 두었던 의무카드를 넣고 섞습니다. 시작 hand를 draw합니다. Hand 크기는 여섯 장입니다. 세 장 멀리건합니다. Invocation deck의 맨 위 카드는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하기 직전에 공개됩니다. 라가도르의 일곱 꼬리가 나왔는데요. 최대 세 캐릭터한테 강인 상태 카드를 주는 건데요. 지금 좋은 건 아닙니다. 웡을 꺼내는데 비용은 하나, 둘, 세 개 지불했습니다. 웡으로 노먼 오스본을 공격하고요. 공격력 이니까 노먼 오스본이 피해를 입으려고 하면은 그 대신에 범죄기업에서 악명 카운터가 그만큼 제거되고 악명 카운터가 다 떨어지면 노먼 오스본과 범죄기업을 뒤집습니다. 그린 고블린이 공개될 때 히어로 형태인 각 플레이어에게 간접 피해 삼을 주는데요. 히어로 아니죠. 그 다음에 요거 뒤집어지고요. 광기 카운터 두 개를 주고 결과 피해 하나 주고요. 스티븐 스트레인지의 Natural Talent 해서 Invocation deck에서 맨 위 카드를 버립니다. Invocation deck은 버린 더미가 따로 있어요. 항상 맨 위 카드가 보여야 되니까 공개합니다. 턴을 마치겠습니다. Hand에서 버릴 거 없고요. Hand 제한 여섯 장까지니까 네 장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장 준비로 바꾸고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주요 모의에 위협 토큰 한 개 올립니다. 그린 고블린이 모의를 해야 하는데 그 대신에 광기 상태에서 광기 카운터 한 개 제거합니다. 조우 카드 오고요. 공개. 그린 고블린이 남은 히트 포인트가 가장 적은 히어로를 공격하는데 히어로가 지금 없습니다. 아무 공격도 일어나지 않았다면 서지를 얻네요. 고용된 총잡이가 나왔습니다. 공개될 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빌런에게 부스트 카드를 뒤집어서 한 장 주든가 범죄 기업에 악명 카운터 두 개를 놓아야 되는데 두 번째 거는 선택할 수가 없으니까 첫 번째 거를 강제로 해야 됩니다. 브라더부드 나오겠습니다. 자원 세 개인데 Power of Protection으로 자원 두 개 냈고요. 이걸로 한 개 냈습니다. 브라더부드 플레이에 들어온 후에 반응으로 당신의 덱 맨 위에서 다섯 장을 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벤트 카드 여기서 찾습니다. 딱 하나 있네요. 이거를 핸드에 추가하고 서치를 했으면 덱을 섞어야 됩니다. 부유에 cloak을 놓습니다. 자원 두 개 필요하니까 네, 이거랑 이거 냈습니다. 공중 특성을 얻었습니다. 브라더부드로 공격을 해서 얘한테 피해 일을 주고요. 결과 피해 하나. 웡도 얘를 공격해서 피해 이를 주고 삼 이상의 피해를 입어서 격퇴되고 결과 피해 하나 받고요. 턴을 마치겠습니다. 핸드 제한 여섯 장까지니까 다섯 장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준비로 바꾸고요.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주요 모의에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가고요. 그린 고블린이 모의해야 되는데 모의 대신에 광기 상태에서 광기 카운터 한 개 제거하고 광기 카운터 다 떨어졌으니까 노먼 오스본으로 돌아가고 환경 카드도 범죄 기업으로 돌아오면서 악명 카운터 두 개 가지고 들어오고요. 조우 카드 오고요. 공개합니다. 사설 보안 전문가가 왔습니다. 가드가 걸려있네요. 닥터 스트레인지로 변신하고 매직 블라스트로 피해를 줄 건데요. 자원은 하나, 둘, 세 개 냈습니다. 오의 피해를 줍니다. 격퇴되긴 하는데 다음 게 격발되거든요. 제 덱의 맨 위 카드를 버리면서 추가 효과를 격발합니다. 멘탈일 때는 좀 전에 그 적한테 혼란을 거는 건데 이미 죽어버렸죠. 브라더부드로 여기 공격을 하고요. 피해 이를 주는데 피해 입으려고 할 때 악명 카운터가 깎이죠. 결과 피해 받고 닥터 스트레인지가 공격을 합니다. 악명 카운터 깎이면서 다 떨어졌으니까 뒤로 돌리고 그린 고블린 공개될 때 히어로 형태인 각 플레이어에게 간접 피해 삼을 줍니다. 얘 하나 맞고요. 남은 두 개 이쪽에서 맞겠습니다. 얘 격퇴되고요. 이거 뒤집어지고 광기 카운터 두 개 가지고 들어옵니다. 히어로 행동으로 Levitation Cloak을 소진하면 닥터 스트레인지를 준비시킵니다.
Spell Mastery 능력을 쓸게요. 얘를 소진하면서 제 invocation deck의 가장 위에 있는 카드에 비용을 지불하면 두 개 지불했습니다. 이 카드의 special 효과를 격발해요. 적 하나를 기절시키고요. 그리고 그 적에게 피해 칠을 줍니다. 효과가 해결되면은 invocation deck에 버리는 더미로 가고요. 가장 위에 카드 공개해야 되니까 어 좋은 카드네요. Hand 제한 다섯 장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준비로 바꾸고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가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stun이 풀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조우 카드 오고 공개합니다. 꽁꽁 묶였네요. 아이덴티티 카드에 부착하고 이게 부착된 캐릭터는 준비할 수도 없고요. 형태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행동으로 멘탈 자원, physical 자원 한 개씩 지불하면 이 카드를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떼어낼까요? Physical, mental 지불해서 얘를 떼어내고 아가모토의 눈을 놓습니다. 자원 두 개인데 이걸로 내고요. Spell Mastery로 이거의 비용을 지불합니다. 영을 지불했고 얘를 소진하면 이게 격발됩니다. 카드 세 장을 draw해요. 하나, 둘, 셋. 요거는 버린 더미에 놓고 공개. 클레아를 놓겠습니다. 비용 두 개니까 지불했고요. 클레어로 저지해서 하나 깎고 결과 피해 하나 받고요. 아가모토의 눈으로 소진하면 와일드 자원 나오거든요. 이거를 놓을 건데 얘로 자원 지불하겠습니다. 이걸로 소진하면서 닥터 스트레인지 일으켜 세우고요. 얘로 저지를 해서 두 개를 깎습니다. Hand 제한 다섯 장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준비로 바꾸고요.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위협 토큰 한 개 놓이고 이번엔 정상적으로 공격합니다. Boost 카드 오는데 아까 받은 것도 있었죠. 두 장. 방어는 클레어로 <laughs> 하겠습니다. Boost 카드 공개합니다. 별표 먼저 하는데 범죄 기업의 악명 카운트 안에 놔야 되는데요. 그걸 할 수 없으면 광기 상태에서 광기 카운트 한 개 제거합니다. 다음 카드 범죄 기업의 악명 카운트 한 개 놓아야 되는데 할 수 없다면 광기 상태에서 광기 카운트 한 개 제거합니다. 다 떨어졌으니까 얘가 뒤집어지고요. 얘도 돌아옵니다. 악명 카운터 두 개로 들어오고요. 공격력을 더하는데 노먼 오스본이 별표니까 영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죠. 총 삼입니다. 클레어가 삼을 맞고요. 격퇴되는데 클레어가 격퇴될 때에 버린 더미가 아니라 deck에 shuffle이 돼요. 다음에 또 돌아올 수 있겠죠. 조우 카드 오고 공개합니다. 공개될 때 범죄 기업의 악명 카운터 두 개를 놓습니다.
Spell Mastery 써서 비용 하나 지불합니다. 빌런에게 혼란을 걸고요. 그리고 모의 하나에서 위협 토큰 네 개 제거합니다. 이걸로 다시 일으켜 세우고 소서러 수프림을 내릴 건데요. 자원 두 개 필요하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내겠습니다. Mystic 특성이 있어야만 플레이 될 수 있고요. 히어로 형태일 때 hand 크기를 하나 늘려요. 원래 다섯 장까지인데 여섯 장까지 받을 수 있겠죠. 이거 버려줘야죠. 실수했네요. 공개되고 뒤로 뒤집습니다. 회복을 해서 풀피로 만들고요. Natural Talent 써서 이걸 버립니다. 버려지면서 비니까 shuffle하는데요. Invocation deck은 플레이어 deck과 다르게 다 떨어져도 조우 카드를 받지 않아요. 맨 위 카드 공개 keep하고요. 네 장 draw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장. 준비로 바꾸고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갑니다. 빌런이 모의해야 하는데 Confused 풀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요. 조우 카드 오고 공개합니다. 빌런이 모의를 합니다. 기본 이에다가 별표, 범죄 개업에 악명 카운트 한 개 놓고요. 영 개 추가니까 그냥 두 개 올라갑니다. Natural Talent를 써서 넘깁니다. 뒤집고 Spell Mastery 쓰겠습니다. 소진하면서 비용 영 지불했고요. 세 장 draw. 하나, 둘, 셋. 버려지면서 다음 카드 공개. 어, 나왔습니다. Levitation Cloak으로 세우고 Magic Blast 쓸 건데 비용 세 개 필요하죠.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지불해서 오의 피해를 입히는데 피해를 입으려고 할 때 범죄 기업에서 악명 카운터가 그만큼 빠지죠. 다 떨어졌으니까 뒤집어집니다. 그린 고블린 공개될 때 히어로 형태인 각 플레이어에게 간접 피해 삼, 제가 다 맞을게요. 이것도 뒤집어지고 광기 카운트 두 개요. 그 다음에 제 deck 맨 위 카드를 버리면서 확인을 하죠. Physical 나왔죠? 다 떨어졌으니까 shuffle합니다. Physical일 때는 stun을 걸고 조우 카드 하나 받아야 되죠. Momentum Shift 쓸 건데 자원 두 개 이걸로 냈습니다. 비용 쪽에 당신의 히어로를 이만큼 치유한다 돼 있거든요. 이만큼 치유를 못하면 이 카드를 쓸 수가 없대요. 지금 할 수 있죠. 이만큼 치유하고 적 하나에게 피해 이를 줍니다. 제 손에 이게 한 장 더 있지만 치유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건 지금 쓸 수가 없고요. 클레아를 내릴 건데 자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냈습니다. 공격을 해서 하나 깎고요. 결과 피해 하나. 닥터 스트레인지는 저지를 하겠습니다. 두 개를 제거하고 hand 제한 여섯 장까지죠. 네 장 draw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장. 준비로 바꾸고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가고요. 공격해야 되는데 stun 풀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조우 카드 오는데 아까 받은 것까지 있어서 두 장 공개합니다. 그린 고블린이 남은 체력이 가장 적은 히어로를 공격한다고 하는데 저밖에 없죠. 별표가 먼저죠. 범죄 기업의 악명 카운터 하나 나와야 되는데 못하니까 광기 상태에서 광기 카운터 한 개 제거하고요. 삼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사입니다. 클레아가 사만큼 맞고 격퇴되니까 덱에 넣고 섞입니다. 다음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당시 조종하는 업그레이드나 서포트 하나 버리라고 하는데 요거 버릴게요. Magic Blast. 자원 세 개 필요한데요. 이거 하나 두 장 냈습니다. 피해 오를 줍니다. 이거 다 떨어지고 초과된 건 날아가죠. 요거 격퇴되고요. 스테이지 이 들어올 때 같은 면으로 들어옵니다. 공개될 때 각 플레이어에게 간접 피해 사인데 제가 다 맞을게요. 오 남았습니다. 체력이 열여덟이죠. 덱의 맨 위 카드 버리면서 추가 효과 확인합니다. 와일드예요. 위에 있는 거 다 합니다. 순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stun을 걸고 두 번째는 피해 이를 줍니다. 세 번째는 혼란도 걸어요. Momentum Shift 쓰겠습니다. 자원 두 개 냈고요. 두 개 heal합니다. 칠이 됐고요. 피해 이를 줍니다. 십사. 일 때리고 일으켜 세운 다음에 일을 때립니다. 턴을 마치겠습니다. hand 제한 여섯 장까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준비로 바꾸고 빌런 단계 첫 번째 스텝에서 위협 토큰 한 개 올라가고요. 공격해야 되는데 stun 풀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조우 카드 오고 공개합니다. 히어로니까 빌런이 공격합니다. 막을 게 없어요. Boost 카드 왔고요. 방어합니다. 공개. 아이쿠, 칠인데 이를 막았죠. 와, 오 맞았고요. Levitation Clock 써서 준비로 바꾸고 어, 끝났다. Master of the Mystic Arts는 invocation deck의 맨 위 카드의 비용을 지불하면 이거를 해결하는데 이거 해결 끝난 후에 얘가 버려지지 않고 다시 끌려와요. 위로. 한 번 더 쓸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얘 비용을 먼저 내야 되고요. 하나 냈고 이거 비용 두 개 내야 되죠. 두 개 냈습니다. 이걸 해결해요. 적에게 stun을 주고 피해 칠을 줍니다. 이게 원래 버려져야 되는데 얘 때문에 다시 끌려오고요. 이 사이에 이 카드가 공개되지 않는다고 에프에이큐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해결하면 되네요. Spell Mastery로 이거의 비용 두 개 지불하고 stun 주는 건 못하지만 피해 칠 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손쉽게 <laughs> 그린 고블린을 물리쳤습니다.